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학교 입시는 작년과 비교해 수험생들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중요한 변화가 포함됐습니다. 특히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모든 전형에서 반영된다는 점이 이번 입시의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이제 학생부교과, 학생부종합뿐 아니라 실기 수능 위주 전형에서도 학교폭력 전력이 있으면 감점, 불합격, 심지어 지원 자격 박탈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학, 퇴학 조치 이력이 있다면 모든 전형에서 지원이 불가능하며 일부 조치사항은 최대 삼백 점 감점이 적용됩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반드시 본인의 학생부를 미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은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도 수시모집 전형 전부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명지대학교 수시 전형에서는 수능 등급을 아예 보지 않기 때문에 내신 성적과 면접, 실기 준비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로 인해 수험생의 전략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명지대학교 입시에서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핵심 포인트를 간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학교폭력 조치사항 전형 전면 반영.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명지대학교는 모든 입시 전형에서 학교폭력 이력을 반영합니다. 전학, 퇴학 조치를 받은 경우에는 수시정 시실기 등 어떤 전형도 지원할 수 없으며 출석정지, 특별교육 이수, 사회봉사 등의 조치가 있을 경우 감점이 적용됩니다. 특히 이 단계 전형에서는 최대 삼백 점까지 감점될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은 학생부교과, 학생부종합, 실기, 수능, 재외국민 전형 모두에 해당하므로 반드시 본인의 이력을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이. 수시모집, 수능 최저 학력 기준 미적용 유지. 명지대학교는 올해도 모든 수시 전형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교과, 학생부종합, 실기 실적 전형 모두 내신, 면접, 실기 평가만 반영하며 수능 최저 등급이 없어 수능 부담 없이 수시 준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들은 내신 성적과 실기, 면접 준비를 최우선으로 관리하는 것이 합격의 핵심 전략이 됩니다. 삼. 스포츠 실기 특기자 전형 대폭 개편. 스포츠 지도학 전공야간 축구, 농구, 배구 전형은 단계별 평가로 전환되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실적 백 퍼센트로 육십팔 배수 선발 후 이 단계에서 실기 칠십 퍼센트, 학생부 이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실기고사 내용도 대폭 변경되어 축구는 사십 분 실전 경기, 농구는 십 분 실전 경기, 배구는 육 대 육 실전 이 세트 경기로 실전 평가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체력, 기초능력 검사는 폐지되었습니다. 사. 문예창작학과 특기자 전형 폐지. 이천이십오 학년도까지 운영하던 문학 특기자 전형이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폐지됩니다. 문예창작학과를 지원하려면 이제 학생부종합 명지 인재 면접 전형으로만 지원할 수 있으며 더 이상 실기고사를 통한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문예창작학과 지원자들은 서류 평가 및 면접 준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학교 입시의 핵심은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강화와 수능 최저 미적용 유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든 지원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며 지원 자격 및 합격 여부를 가를 수 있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스포츠 실기 특기자 전형 개편과 문예창작학과 특기자 전형 폐지도 관련 지원자라면 꼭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지원자 여러분은 반드시 본인의 학생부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본인에게 유리한 전형을 전략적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